한 학교에 공부를 엄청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너무 부러워 열심히 공부를 하고 노력하여 전교 2등이 되었죠. 그래도 성이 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는 날 저녁 12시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을 옥상으로 불러내었죠. 옥상에서 전교 1등, 즉 공부 잘하는 학생을 불러내어 얘기를 나눈 척하면서 옥상 담으로 끌고 갔죠. 우리 여기서 기대서 얘기하자. 그래, 난 뭐 상관없지만. 근데 할 얘기가 뭐야? 아, 그게 뭐냐면 네가 죽는 거. 으악. 그리고 죽어서 친구들이 모르게 검은 관에 넣고 검은 마차에 실어서 묻었습니다. 며칠 후 전교 1등이 실종됐다고 소문이 난 뒤 모두 걱정했지만 시험기간이 다 돼서 공부를 다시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교 2등인 아이는 1등을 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모두 갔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 검은 마차가 1층을 올라갑니다. 전교 2등은 무슨 소리지? 그리고 다시 공부에 집념하였고 한참 후 검은 마차가 2층을 올라갑니다. 또 무슨 소리지? 은근히 무섭네. 친구들 갈 때 같이 갈걸. 그리고 또 한참 후 열심히 공부하는데 귓가에 울리는 익숙한 노랫소리. 검은 마차가 3층을 올라갑니다. 또 한 번 들리는 노랫소리. 이젠 정말 지겨울 정도로 들렸다. 아니야, 아닐 거야. 내가 잘못 들었겠지. 공부나 하자. 좀 무섭긴 하지만 공부하자. 시험 잘 봐서 1등 돼야지. 이 지겨운 노랫소리가 또 들렸다. 검은 마차가 4층을 올라갑니다. 또 들리는 노랫소리. 전교 2등 아이는 너무 무서운 나머지 가방을 싸고 자기 짐을 챙겨 도망치기 시작했다. 검은 마차가 5층을 올라갑니다. 눈물이 흘렀고 저 멀리 들리는 목소리 하나. 으아! 살려! 경비 아저씨? 그렇다. 그건 바로 경비 아저씨의 목소리였다. 그리고 전교 2등은 너무 무서운 나머지 하필이면 화장실 네 번째 칸에 들어가고 말았다. 그 네 번째 칸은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곳이며 그곳은 피가 묻었기도 하였다. 그래서 화장실에 가는 학생들은 친구와 꼭 함께 들어갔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곳에 들어가 버렸다. 옆 칸으로 가고 싶었지만 5층에 있다는 생각에 움직일 수 없었다. 그런데 또 들리는 노랫소리. 검은 마차가 화장실에 들어갑니다.
다행히 남자 화장실을 먼저 들어갔다. 갑자기 들리는 웃음소리와 말투. 알고 보니 전교 1등이었던 친구의 목소리였다. 키, 감히 날 죽여? 이 더러운 년아, 내가 얼마나 너한테 잘해줬는데. 너도 똑같이 당해봐. 그리고 검은 마차는 남자 화장실에 나와 여자 화장실로 들어갔다. 음을 좀 더 높여 화난 듯이 노래를 불렀다. 검은 마차가 화장실을 들어갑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다른 화장실을 안 건드리고 네 번째 칸에 들어갔었다. 그때 그 얼굴은 흉측하고 피범벅이 된 얼굴이었다. 자유를 귀신보다 더 흉측하고 웃으면서 날 노려보았다. 그리하여 전교 2등은 살해당했고 그 몸속에 전교 1등의 귀신이 들어갔다. 그리고 전교 2등의 부모는 전교 1등의 영혼을 끔찍하게 죽였고 그 전교 2등의 육체는 검은 마차에 실렸다고 한다. 다음은 누가 걸릴지도 모른다. 왜? 그건 검은 마차에 실려있는 귀신의 마음대로 움직일 테니깐.